수작업이 필요한 포장 단계에서 인력이 부족해 주문량을 제때 납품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일 인 가구, 혼밥, 혼술. 어느덧 나홀로 문화가 익숙해져 버린 세상입니다. 혼자이기도 하지만 우리도 함께하고 싶은 것도 있지 않나요? 봉사는 나를 위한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자원봉사자 신봉섭 선생님. 이십일 년째 안양시 노인복지회관에서 활동하시는 경기도 최고령의 봉사자입니다. 그리고 어머나 이런 것도 봉사라고? 진심 놀라워하는 초보 봉사자 김정우. 바로 저입니다. 봉사는 이처럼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상 속 작은 실천도 우리가 함께하면 커다란 힘이 됩니다. 이번에 반갑지 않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발생했을 때에는 안양시 자원봉사자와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마스크를 제작하여 어려운 이웃에게 나누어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한 발자국 내딛기만 하면 된다는 것을 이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어색해하던 나였지만 이제는 먼저 인사를 건네는 내가 되었습니다. 봉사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는 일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함께해요, 우리.